매일 주님과 함께. 사도행전 23장 1절 말씀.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하거늘. 바울이 산헤드린 재판정에서 나는 지금 이 순간까지 평생을 하나님 앞에서 깨끗한 양심으로 살아왔습니다. 라고 말을 한다. 그 말을 듣고 마비된 양심을 지닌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격분하여 바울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바울의 입을 치라고 명한다. 바울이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다라는 말은 자기 안에 내재된 도덕률에 따라 하나님을 섬겼다는 의미가 아니라 자신이 회심한 이후 마음에 다시 심긴 복음의 진리에 따라 하나님을 섬겼음을 말한다. 하나님은 본래 사람에게 선한 양심을 만들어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선을 분별하게 하셨으나 사람이 죄를 범함으로 인하여 이러한 양심의 기능을 상실했다. 오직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실 때만 우리는 깨끗한 양심을 따라 살아갈 수 있다. 나도 매일의 삶에서 사도 바울과 같은 고백을 하기 원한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선한 양심을 따라 살게 하소서. 아멘.